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무겁긴 무겁다.
이경에 가득히
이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촬영 온다고 해서 많이 줄인 거예요.
랄랄랄랄랄랄라 온다나.
경치 구경하는 거니까. 그래서
뭐예요?
아, 오셨어요?
뭐예요?
아, 이거 낚시 받침틀이라고요?
나는 악기인 줄 알았어요. 악기.
<laughs> 낚시할 때 쓰는 거예요.
<laughs> 완전 전문 낚시. 와,
또 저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 그래요? 되게 오래.
한 5, 6살 때부터 했고요.
5, 6살?
저희는 외할머니가 또 낚시를 좋아하셔가지고,
외할머니세요?
네.
<laughs>
사실 같이 다녔어요. 3대가 낚시를 어렸을 때. 네. 고기를 잡고 못 잡고를 떠나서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자연에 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갈 길은 아직 머니까
나
우리라도
가까이서 보고 싶어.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받침대. 이게 들고 서 있는 낚시도 있는데 이 낚시는 낚싯대 던져놓고 좀 앉아서 기다리는 낚시예요. 편안하게. 마음에 드는 색깔 하나 골라보세요. 파란, 초록색, 오렌지색, 핑크색.
마음에 드는 거?
그거는 밤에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일반적으로 이 색깔을 제일 많이 쓰는데 이렇게 들어요.
와, 오, 신기하다.
잘 들고 계세요?
예. 이쁘다. 예, 그 무슨 반딧불 만화에 나오는.
보시겠어요? 이거를 씨에다가 붙이는 거죠.
이런 데를 남자친구랑 와서 이렇게 귀뚜라미 소리 듣고 물소리 듣고 이러면서 그러면 둘이 사랑하겠다. <laughs> 그쵸?
글쎄, 한두 번은 그럴 수 있는데 계속 따라다니다 보면 싸울 거예요.
짜증나.
이렇게 여기 납이고 요 무게를 이용해서 던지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낚싯대를 잡고 왼손으로 납을 잡고 쭉 당기면 낚싯대 끝을 보시면 활처럼 이렇게 휘잖아요. 낚싯대 탄성을 이용해서 당긴 거를 놓으면 탁 떨어지죠. 네. 강치고 많이 흐르는 건 아니지만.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야?
네.
그래?
네, 차 여기 뒤에다가 세워놓은 거.
오케이,
아, 뭐 고생하셨어.
아, 형님 오셨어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형님 어딨어요, 형님?
아, 그래, 그래.
아, 예.
아, 만만치가 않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호일 선생은 약간 도시적이고 이런 부분이 약간 좀.
아닙니다. 와 보니까 굉장히 제 취향이 됐네요.
아, 야, 이것도 있고.
아, 국진이 형이 막국수 사왔다는데?
막국수?
아, 국진이 형 잘 먹을게요.
그래, 이거 산 지가 오래됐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설마 아침에 산 건 아니겠지?
미안한데 점심 때 샀어.
예.
그러니까
물기가 전혀 없네.
아니, 이 짜장면이에요? 아니, 짜장면 같은데?
비빔국수예요.
뭐예요 이거?
선생.
뭐야?
아, 그래.
앉으세요, 앉으세요. 막국수 사왔어요.
야.
역시 리액션이. 아, 맛있다.
아니, 맛있었는데 맛있었었어.
아니, 맛있을 것 이거 연수 먹어.
근데 이제 불었어. 네, 언니.
반장님 없어가지고 힘들었어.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
괜찮아? 맛있어?
언니, 참기름
아, 물 보니까 훨 낫다. 물 보니까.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어? 형님 벌써 다 드셨어요?
나는 다 먹었지.
어머! 오빠 아무도 안 먹을 것이라고 걱정했는데.
야, 이거 불어서 안 먹을 줄 알았더니 다 먹으니까 너무 고맙네.
아, 또 이렇게 다 같이 먹으니까 또 맛있네. 어?
근데 어떻게 다 같이 먹어주네?
맛있어요.
이걸 해줘야 돼요.
아, 이건 네, 여자들이 여자들이 하면
여자들이요? 여자들이.
남자 여자.
사실은 원래는 여자인데 남자가 해도 괜찮아요.
자, 오 샬랄랄라를 여기 한번 해보고, 우리 둘이 한번 해보고, 요렇게 해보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네.
그래갖고 마음에
마음에 드는
아, 그래요.
그래, 둘이.
아, 그래요. 1, 2, 3, 4.
샬랄랄라 샬랄랄라. 오케이.
좋네요. 네.
어, 아, 그래?
좋아요.
자, 저 너랑 나랑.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꼭 코러스 되자.
꼭 됩시다.
꼭 코러스 되자.
꼭
코러스 되자. 자. 아, 우리, 아니, 우리 해볼게요.
우 샬랄랄라.
예.
오케이. 1, 2, 3, 4.
우 샬랄랄라.
와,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
샬랄랄라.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홍 선생님, 우리 나쁘지 않아요.
야, 그럼요.
우리는 춤도 가능해요. 보세요.
1, 2, 3, 4.
우 샬랄랄라. 우 샬랄랄라.
예.
되게 착해 보인다.
예, 예.
괜찮네요.
자, 자.
착해 보여, 둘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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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다음 선수.
우리 셋이 해볼게요.
셋이 한번, 셋이 한번 해보세요.
여자 남자 이렇게 섞이고 혼성, 혼성.
혼성.
야, 혼성, 혼성.
왜 이렇게 됐나? 이거 말고. 어?
우 샬랄랄라.
1, 2, 3, 4.
우 샬랄랄라. 우 샬랄랄라.
아, 여기도 괜찮은데.
잠깐만. 야, 이거 알아? 우 샬랄랄라 할 땐 너무 착해 보인다, 다들. 그치? 전부 다.
헷갈리니까 그러면 노래를 지금 기타로 한 번씩 부르지 뭐.
야, 캠핑장에서 노래 안 부르러 보면 어떻게 보여?
그래, 그럼요.
그치? 캠핑장이니까.
그럼요.
자, 오케이.
자, 이거.
요건 자신 있다, 요 부분.
1, 2, 3, 4.
우 샬랄랄라 우 샬랄랄라. 맘에 안 드는 그녀에게 계속 전화가 오고 내가 전화하는 그녀는 나를 피하려 하고 거리에 괜찮은 사람 많은데 소개를 받으러 나간 자리에 어디서 이런 여자들 만나오는 거야.
오케이.
가사 딱이네. 나도 이젠 다른 친구들처럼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사귀어보고 싶어.
제발 좀 사귀어보고 싶어.
와.
어디서 이런 여자들만 나오는 거야?
어디서 이런 여자들만 자꾸 만나는 거야.
여자들은 어디서 이런 남자들만 나오는 거야 라고 바꿔.
어디서 이런 여자들만 나오는 거야. 오, 샬랄랄라.
야, 야, 지금 본승이 형 솔미는 뭐 고기를.
둘이 뭐 애정 행각을 펼치러 간
그렇지.
네. 어느 정도 흐름이 있는 거예요. 고기가 입질을 하고 있어요.
입질?
지금 잘 보시면 찌가 움직이죠? 고기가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약간 들어갔죠 또. 저건 지금 고기가 입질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고기들 밤에 안 자요?
예, 대부분 바다도 그렇고 이런 강도 그렇고 가장 고기가 움직임이 활발한 시간이 바로 지금 같은 때, 해가 지려고 하거나 아니면 해가 뜰 때, 그때가 움직임이 활발하죠. 그리고 완전히 밤이 되면 좀 자는 편이에요.
본승 씨랑 지금 여기 이러고 있어 보니까 이런 어두운 느낌의 강이 무섭지도 않고 야광치가 이렇게 잔잔잔잔 움직이는데 무슨 별빛이 움직이는 것 같은 기분. 새벽 여명?
맞아요.
별빛이 내린다.
예전에 그 학교를 제가 한 12년을 다녔잖아요. 학부부터 해서. 근데 같은 또래 학생들하고 수업을 안 하니까 대화를 안 하게 되잖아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어느 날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에 딱 이러고 오는데 애들이 막차 거의 그때 애들이 다 남자친구한테 기대서 졸고 있고 뭐 어쩌고 자기 친구들끼리 얘기하고 이러는데 항상 보면 나는 입을 꼭 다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순간 나도 졸면서 옆에 기대고 싶다, 나도 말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눈물이 주르륵 흐르는 거예요, 지하철에서.
남자친구한테 아니면 그 누군가한테?
그냥 사랑과 대화하고 싶다. 근데 아무도 날 안 보는 거예요.
오,
그래서 더 서러운 거예요.
관심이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더 막 이렇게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이러면서 울었어.
네.
근데 그래도 안 봐요.
네.
그래서 내가 그 순간 아, 내가 이제 투명 인간이 됐구나. 난 이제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 더 적극적으로 살아가자. 더 나의 꿈을, 더 미래를, 더 내 안을 돌아보면서 당당하게 살아가자. 이런 생각을.
결론이 좀 의외다. <laughs> 저는 뭐 그래서 결국 오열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그쵸? 아니, 아니. 그래서 씩 웃었어요. 그냥 이러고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웃고 코 막 이러고 닦고.
이게 약간 내가 이렇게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직접 겪어보고 아 이게 이렇구나, 뭐 모든 게 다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고.
맞아. 그리고 또 낚시 무서워했고, 근데 정말 덕분에 오늘 제가 좋은 경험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